아이고, 판사원, 주말 잘 보냈나?
아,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근데 판사원 오늘 얼굴이 왜 이래?
이 에미넴 아시나요?
아, M&M 알지.
Feel so empty without me, so this looks like a job for me.
어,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 네.
뭐, 월요일 아침부터 재밌나?
아, 혼자 신났네요. 아, 전 즐겁습니다.
아, 주말에 잘못 처먹은 게 있나? 왜 이러나?
아, 허리 괜찮으세요? 주말에 주말 농장 다니신다면서요?
아, 주말 농장? 그 무슨 소린가?
꼭 골프장 다니면서 막 땅 캐고 다닌다고 막 수메 찍고 다닌다고 그러던데.
아, 그거는 저 영업하는 걸세, 영업.
네.
우리 회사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과장으로서 열심히.
아, 이 회사의 미래가 어두운데요.
아, 그래. 아, 그래.
<laughs>
고맙다. 네 미래도 같이 어두운 거 알지? 어, 그래.
아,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어, 그래. 나도 사랑해.
네.
그래서 어떻게 보고 자료 만들어 왔나?
아, 근데 솔직히 기한이 너무 짧아가지고요.
어, 내가 언제 줬는데 지금까지 안 됐나?
그 금요일 날 퇴근 한 30분 전에 주시고 오늘 오전에 해오라 그래가지고 제가 읽긴 읽었는데요.
아, 판사원 나 때는 아, 30분이면 그 업무를 두세 개씩 했지.
아, 근데 또 이거 기사가 영어더라고요.
아, 또 우리 유학생 아니었나? 유학생이라고 뽑았는데.
미국이라고는 안 했는데요.
아, 아, 영어가 안 돼?
아, 네. 아니, 했습니다, 일단.
아, 어, 그래요. 사람 잘못 뽑았는데 일단 보고 좀 들어가 봅시다.
해가지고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요.
그 블룸버그 기사였는데 여기서 시작부가 이제 3포 generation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어, 삼포. 삼포가 뭔가?
3포가 이제 dating, marrying, having children을 포기한 3포 세대라고 하고 뭐 주요 골자는 경제적인 제한 사항 때문에 그랬다라고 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저는 이번 PT의 주제를 3포 세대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어, 그래요, 그래요. 고생했네.
근데 3포 세대가 저도 뭔지 잘 몰라서 찾아보니까 연애, 결혼, 출산을 포기하면 3포라고 하고 여기에
어, 잠깐만, 저 판사는 연애를 하고 있지 않나?
연애 회의 때 이런 것도 발표하나요?
아, 아니, 그냥 주말에.
아, 나 레드위스를 찌르는 저 과장 저거 한 번에 보내버린 제끼고 내가 올라가 그냥.
아, 아, 미안해.
아,
아니, 근데 어차피 우리 저 판사는 저기 삼포는 아닌 것 같은데.
3포는 아직 아닌데요.
음.
결혼도 안 하고 출산도 아직 안 한 상태라서 좀.
아, 그래도 회사가 아주 우리 또 판사한테 돈을 많이 주는 거예요. 이게 3포가 아니고 2포 정도 되니까 아주,
아이고, 맥도날드 가서 해도 이거보다 많이 벌겠다.
어, 그래요. 아, 그래도 연애할 시간도 있고 참 좋아.
네.
우리 또.
없어요. 저 어제도 지금 야근하다가 뛰쳐나가가지고 땀 맞고 돌아왔습니다.
아, 그래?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래도 뭐 회사가 돈 많이 준다. 어, 어떻게 편사원 때는 돈을 내고 배워야 돼요. 우리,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징그러워. 아, 지긋지긋하다, 지긋지긋해.
네, 네. 그래서 발표해봐요. 네.
그래서 네, 3포는 요 세 개. 여기에 인간관계랑 내 집 마련 더하면 5포. 꿈과 희망 직업 하면 7포. 저는 꿈과 희망 직업을 포기하고 여기 왔죠. 아, 그냥 공부해가지고 엄마 말대로 기술 배워가지고 어디서 이 기술이나 하고 있을 거니 괜히 이런 데 와가지고.
아, 그래요, 그래요.
그렇습니다.
조만간 인간관계도 포기하게 만들어줄게요.
<laughs>
그딴 식으로 하면은, 그래요.
어쨌든 그랬습니다. 그래서 3포 세대로 보면은 연애, 결혼, 출산인데 연애부터 보시겠습니다. 연령에 따른 이성 교제 비율로 봤을 때 남성은 점점 이제 나이가 먹을수록 줄어드는데 이제 결혼 적령기인 30세부터 34세를 보면 30%니까 3명 중에 1명은 이제 연애를 안 한다는 거죠.
음,
여자의 경우에도 그렇고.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여성의 경우에 일본보다도 연애 그 이성 교제 비율이 더 낮습니다. 이런 걸로 봤을 때 일본이 원래 그 초식남 뭐 요런 뭐 건어물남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연애 안 하는 걸로 유명했는데 한국도 못지않다.
이게 뭐 젊은 세대 젠더 갈등 뭐 이런 건가? 서로를 싫어하고 뭐 그런 건가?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연애 자체가 경쟁이기도 하고 또 돈이 있습니다. 돈이 문제인데 데이트 비용 직장인 월 평균 23만 8천 원 쓴다고 하는데 제가 월 50만 원 버니까 절반은 그냥 갖다 써야 돼요.
아, 그래. 판사, 근데 50만 원 많이 주는 거야, 우리 입장에서는.
네. 아,
<laughs> 미안하네.
욕할 수도 없고 이거.
아, 미안합니다. 예.
아, 네. 집에 가서 내가 랩 쓴다. 네.
네, 그래요. 그리고 은퇴하세요. 예.
<laughs> 어쨌든 그래서 60%, 59%는 식비, 26% 문화생활비, 8% 숙박비, 8% 숙박비, 숙박비.
많이 쓰네. 어? 숙박이 뭔가, 판사.
하, 이거 뭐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이 동방예의지국 유교국가에서 숙박비가 왜 나올까요?
어. 아, 나 때는 뭐 숙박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딱 처음 만난 여자 손잡고 결혼했는데 참 문제구만.
요즘 좀 문란하네, 사회가.
아, 그래요. 많이 문란해졌네.
좋다. 좋다. 나는 좋다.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연애를 안 하면 뭐 결혼하겠습니까? 결혼도 안 하겠죠. 그래서 1인 가구 수가 증가를 하고 기사에서는 나 혼자 산다를 언급을 했어요. 이게 요즘 한때 좀 재밌었던 예능인데 요즘은 약간 약발 떨어졌는데 나 혼자 산다라는 이제 1인 가구에 대한 중요도가 커지고 여기에 대한 산업도 재편이 되면서 1인 가구에 집중을 하고 있다. 증가를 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혼인 건수가 줄고 있다. 혼자 사니까 결혼 귀찮은 거예요. 막 또 지지고 볶고 싸우고, 과장님도 결혼하셨지만 보시면은 막 지지고 볶고 싸우고 맨날 그러잖아요. 막 바가지 벅벅 끓는다고 저한테 뭐라 그러고, 막 회식 때 저 집에 못 가게 막 그랬잖아요.
정확하게 아니야. 우리는
좀만 더 마시고 가자.
아, 집에 가는 건 싫어. 어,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사랑합니다.
어, 너도 겪을 거야.
형수님. <laughs> 그래서 혼인 건수도 줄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출생이 감소를 하고 있는데 기사에 따르면 사망 인구수가 출생 인구수를 뛰어넘었다. 인구 자연 감소가 나타나고 있다. 고 또 출생아 수가 0.84명으로 전 세계 최저인데 이런 것까지 전 세계 최저 1위를 해버리고 우리나라 정말 대한민국 파이팅!
인더쉐어 화이팅!
네.
서울은 0.64명으로 더 심한데 결국에 이렇게 되면 둘이 만나서 한 명도 안 낳으면 인구가 감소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60년대에는 6명, 그때 부모 세대 때는 애를 굉장히 많이 낳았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국가적인 차원에서 경제 상황도 안 좋은데 애들이 많이 태어나고 교육의 질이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출산 정책 표어로 제가 쭉 정리를 해보니
아니, 근데 1960년생 6명씩이나 났어?
그때는 뭐 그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좀
여가, 주말에 하는 게, 그랬구나.
건강하셨나 봐요.
어,
저희 때보다는 요즘에는 잘 안 생기는데
아, 근데 뭐, 판상, 우리 나이 때 정도 되면은 이게 여가가 아니에요. 방어전이에요, 방어전. 아시죠? 예.
방어전이요? 제가 과장님한테 뭘 보고 배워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판상은 힘들어. 예, 방어전이야. 6명 안 돼.
6명은 진짜 저건 어벤져스 아닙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어쨌든 60, 70년대에는 그래서 많이나 고생 말고 적게나 잘 키우자, 33, 35 운동 해서 3명의 자녀를 3년 터울로 낳고 35세까지 단산하자, 이런 식으로 인구 산아 제한 정책을 많이 펼쳤고, 80년대에도 하나하나 젊게 살고 좁은 땅 넓게 살자, 잘 키운 딸 하나 여러들 안 부럽다. 이제 여기 이때는 남아선호 사상에 대한 좀 제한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90년대 오니까 발등에 불 떨어졌어. 애가 안 나와. 이러니까 아이가 미래입니다. 허전한 한 자녀, 흐뭇한 두 자녀, 든든한 세 자녀. 세 자녀를 어떻게 키우죠?
아, 근데 이거는 좀 오바였다.
조금 좀 과한 건 그렇다고 해요. 근데 중국도 보면은 중국도 그랬고 요즘에는 다들 이 출산에 대한 좀 고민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을 하고 있고 2025년도에는 20%를 초과하면서 초고령 사회로 들어갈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엔에서는 2050년 노령 인구 비율이 전 세계 최고 수준이다 라고 했고, 파란색으로 보이는 노동 가능 인구 비율이 줄면서 부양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그리고 일본을 보니까 여기는 대표적인 고령화 사회인데 2016년도에 성인 기저귀 시장이 영유아용 기저귀 시장을 추월했다고 합니다.
곧 이제, 그렇구나.
과장님도 곧 준비하셔야죠.
어, <laughs> 고마워요.
<laughs> 네.
예, 좀, 예, 지리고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지금은 시장 규모가 500억 원인데 잠재 시장 규모, TAM이겠죠. 그러니까 6천억 원까지 성장 12배로 큰다고 해요.
어,
유한 킴벌리도 보니까 주석에 보니까 국내 출생률 저하에 따라서 시장 규모가 감소했다라는 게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고생했네.
인구 감소가 결국에는 계속 발생을 하고 있고 인구 성장률이 감소를 하면서 67년도에는 4천만 명으로 줄어들 것이다. 근데 이제 딱 들어보면 우리가 회의 시간에 이걸 왜 알아야 돼? 뭐 우리가 통계청에서 일하는 것도 아니고 왜 가져왔어? 라고 하실까봐 경제 성장률이랑 한번 연관을 지어봤습니다.
음,
지난 10년 동안 경제 성장률은 2.5%였는데 80년부터 2000년대 노동인구 수가 많았을 때는 8%라고 해요. 물론 이게 노동인구 수도 중요하지만 시장이 좀 성숙화되면서 경제 성장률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어쨌든 여기서 말하고 싶었던 것은 좀 고민을 해야 된다. 개인 소비 비율도 줄어들고 있다. 그럼 주요국들은 어떻냐? 미국, 뭐 일본, 한국, 중국으로 봤을 때 내수 소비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경제 성장률에. 근데 한국의 경우에는 계속 떨어져 왔어요. 계속 떨어져 오고 지금 뭐 한 60 몇 프로가 되고 있는데 고령화 사회인 일본은 일단 인구가 많고 내수 소비가 비중이 높다 보니까 어느 정도 경제가 유지가 되는데 우리나라는 외부에 좀 많은 의지를 해야 되다 보니까 더 위험하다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해결 방안은 뭐 애를 많이 낳을 수 없으니 이민자를 유입하는 것인데 캐피탈 이코노믹스라는 런던 컨설팅 회사는 현재 한국의 3%의 이민자 비율을 45년까지 30%로 올려야 된다. 그래야 유지가 된다라고 하는 건데 말이 안 되고
이민자 좋지.
그죠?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한민족, 단일민족 국가였고 폐쇄적인 국가였기 때문에 외국인을 받아들이는 시선이 조금 그런 거 좀 약한 것 같아요.
맞아.
물론 과장님은 뭐 인도 사람 만나, 뭐 일본 사람 만나, 뭐 러시아 사람 만나 많이 만나시잖아요.
좀, 본사와 와이프가 보고 있어.
아, 아, 네.
그거.
형수님 사랑합니다.
그래.
네. 그래서 어쨌든 외국인이 필요한데 한국은 아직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인구 성장률 중에서도 외국인 성장률이 조금 감소를 하고 있다.
음.
그래서 출산장려 정책도 안 되고 이민자 유입도 안 되고 우리는 테크로 간다. 이게 내 결론이다.
아, 권사원 준비 많이 했네.
많이 했습니다. 저 진급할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한국은 기술의 사활을 걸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기술 삼성전자로 쏠림 현상이 좀 나타나면서 코스피 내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비율이 28.4%로 주요국이랑 비교했을 때 엄청난 좀 쏠림 현상이 있는 거죠. 이런 부분은 조금 조심스러워서 우리가 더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렇지. 아유, 잘 준비했어. 그래요. Please subscribe는 뭔가.
제 밀고 있습니다.
<laughs> 잘했네.
이제 요거를.
그래. 정신 차리고, 오늘은 좀, 그래, 월급값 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
50만 원이요?
그래, 그래. 충분히.
감사합니다.
50만 원 어치였어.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어.